물론입니다. 아래는 요청하신 내용을 반영한 유튜브 채널 더 오토캣을 위한 육백 단어 분량의 이천이십오 제네시스 지브이칠십 리뷰 영상 스크립트입니다. 외관, 실내, 성능, 가격까지 균형있게 다루며 자연스러운 영상 내레이션 스타일로 작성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더 오토캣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이천이십오 년형 제네시스 지브이칠십입니다. 프리미엄 중형 SUV 시장에서 꾸준한 인기를 끌고 있는 모델인데요. 이번 신형은 디자인은 물론이고 실내 품질, 성능, 기술까지 모두 한층 더 진화했습니다. 과연 어떤 매력이 숨어 있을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지브이칠십은 제네시스의 디자인 철학인 역동적인 우아함을 더욱 완성도 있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전면부에서는 새로운 형태의 crest 그릴이 중심을 잡고 있고 좌우로 길게 뻗은 슬림한 쿼드 엘이디 헤드램프가 고급스러우면서도 미래지향적인 인상을 줍니다. 범퍼 디자인도 더 공격적이고 날렵해졌고요. 측면을 보면 부드럽게 떨어지는 roofline과 크롬 라인이 에스유브이임에도 세단 같은 날렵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인치 대형 휠도 존재감을 확실히 보여주네요. 후면부 역시 완성도가 높습니다. 리어 램프는 기존 지브이칠십의 디자인을 유지하면서도 디테일이 강화되었고 듀얼 머플러와 디퓨저 디자인이 스포티함을 더해줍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네시스는 실내 디자인과 소재에 있어서 항상 높은 완성도를 보여주는데요. 이천이십오 지브이칠십 역시 예외는 아닙니다. 운전자 중심으로 설계된 대시보드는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십사 점 오 인치 와이드 디스플레이로 구성되어 있어 시인성과 조작 편의성이 탁월합니다. 소재 또한 매우 고급스럽습니다. 천연 가죽과 알루미늄, 우드 트림이 조화를 이루며 촉감과 시각적인 만족감을 모두 충족시켜줍니다. 특히 이번 모델에는 새로운 ambient light 시스템과 ergo 모션 시트가 적용되어 더욱 편안한 주행 환경을 제공합니다. 뒷좌석 공간은 중형 에스유브이임에도 여유로운 legroom과 헤드룸을 갖추고 있어 패밀리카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트렁크 용량은 기본 오백사십이 리터, 뒷좌석 폴딩 시 최대 천육백칠십팔 리터까지 확장되며 실용성도 매우 뛰어납니다. 성능도 매우 인상적입니다. 기본 모델에는 이 점 오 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이 탑재되어 약 삼백사 마력의 출력을 자랑하며 부드러운 팔 단 자동 변속기와의 조합으로 일상 주행부터 고속도로 주행까지 여유로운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상위 모델은 삼 점 오 리터 브이식스 터보 엔진으로 무려 삼백팔십 마력이 넘는 출력과 강력한 토크를 제공합니다. 가속감은 물론이고 고속에서도 안정적인 드라이빙 감각을 유지해줍니다. 특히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이 탑재된 모델은 빗길이나 눈길에서도 뛰어난 접지력과 제어력을 발휘해 어떠한 환경에서도 믿음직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제네시스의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노면 상태에 따라 서스펜션이 자동으로 조절되며 고급 세단에 버금가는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오 지브이칠십이 국내 판매 가격은 기본 트림 기준 약 오천오백만 원부터 시작되며 상위 트림이나 추가 옵션에 따라 칠천오백만 원 이상까지 올라갑니다. 다만 첨단 안전사양, 반자율 주행 기능, 프리미엄 소재와 마감 품질까지 고려하면 경쟁 모델 대비 가성비는 매우 우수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오 제네시스 지브이칠십이 리뷰였습니다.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를 고려 중이시라면 디자인과 성능, 편의성을 모두 갖춘 지브이칠십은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다양한 자동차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더 오토캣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필요하다면 이 스크립트를 바탕으로 숏폼 요약, 영상 자막, 썸네일 문구 또는 목소리 스타일까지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원하시는 부분이 있으면 말씀해주세요.